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무슨 일이고? 아니, 오! 뭐야? 안녕하세요, 햄꿍이 구독자인데 마스크만 남았습니다. 와, 유령이 돼버렸어. 슈발. 안녕하세요, 햄꿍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도어즈 위키에 그 A60이라는 괴물이 추가가 됐거든요. 그 A60이라는 괴물이 바로 룸즈라는 그 로블록스 게임에 나오는 괴물이거든요. 제가 한번 룸즈라는 게임을 좀 들어가가지고 A60이라는 좀 괴물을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럼 가보자. 꽁꽁꽁꽁꽁. 자, 갈게 혼자. 자, 젤리 손전등 제가 저번 사놓은 건데 여러 개 먹어주는 모습이고요. 제 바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시참으로 좀 해가지고 같이 좀 달리려고 그랬는데, 어? 이거 뭐냐 이거는? 각설탕이 떨어져 있는데? 애들이 자꾸 먼저 달려가가지고, 에? 좀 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혼자 진행하겠습니다. 그런 모습이야 얘들아. A 9번 방. 9번 방인 모습. 일단은 그 뭐냐 A60을 제가 지금 공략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60부터 뒤에 오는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60번 방 좀 이후로 한번 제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 젤리 손전등은 왜 파는 걸까요? 완전 빨리 나는 모습. 제가 젤리 손전등 여러 개 잡아왔거든요. 한꺼번에 다 달았는데? 아니 이거 여러 개 들 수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젤리 손전등 이거 여러 개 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현질하지 마세요. 자, 이제 A38번 방 조금 수다 떨면서 가다가 한 A50번 방에서 진행해보겠습니다. 형, 젤리 손전등 오른쪽 클릭하면 충전된대. 에? 자, 내가 충전해볼게 얘들아. 홀롤롤롤롤롤롤롤 발사하는 모습. 와, 이거 너무 야하다. 와, 바이브 게임이야, 바이브 게임. 어? 바이브 게임인 모습. 자, 45번 방 왔고요. 형, 이게 왜 야해요? 그런 걸 생각하는 한국님이 더 선정적인 모습스. 이거? 이게 아니야, 아니 얘들아? 홀롤롤롤롤롤롤롤 발사! 알았어, 그만할게. 자, 이제 50번 방 왔으니까 진지하게 가겠습니다. 와, 제가 이제 룸즈 50번 방 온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자, 왔고요. 이제 A60이라는 괴물을 보려고 왔는데요. 에? 그 괴물을 보려고 왔는데 이제 60번 방부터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조금 긴장이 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런 모습이야 얘들아. 진행해보겠습니다. 54번 방이고요. 그런 모습이고요. 네, 커피포트 있는 모습. 이게 숨을 데가 좀 찾아놔야 되거든요. 이제 괴물이 나올 거기 때문에.
조금씩 숨어 보겠습니다. 점점 어두워지고 있다. 제가 손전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 젤리 손전등. 이게 좀 힘들면은 좀 밝아지는 그런 손전등이거든요. 이게 밝아지는 모습, 이런 손전등입니다. 와, 정말 좋은 템이야. 완전 해자야 해자. 아, 무슨 일이야. 어? 자, 이제 60번 방 왔습니다. 한번 제대로 숨어 보겠습니다. 맨마다. 숨을 데가 여기 있고요. 여기 있는데 와, 하나도 안 보여. 잠깐만. 와, 뭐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와, 너무 깜깜한데? 너무 깜깜한 모습? 와, 소리가 너무 무서운데? 탁탁탁탁탁탁 너무 무서운 모습? 들고 가자, 들고. 아, 무섭다. 63번 방인 모습. 와, 씨. 개무서워 얘들아. 와, 64번 방이야. 64번 방. 소리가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A60이 정말 빠르거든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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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숨었거든요? 저 빨간 거 보이죠 여러분들? 뭐지? 좀만 더 숨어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와, 아, 왜 안 지나가지? 지나간 건가? 와, 나가도 될까요 여러분들? 와, 개무서운데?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빨간색 빛을 봤기 때문에 나갔습니다 한번. 와, 제가 아까 한번 제낀 것 같거든요 느낌상? A62, A90 방 사이에 나오는 확률은 0.1%입니다. 아, 그래? 그거밖에 안 돼? 너무 무섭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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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너무 무서워. 달려! 달려가. 근데 이게 그냥 달려가면은 한 번에 죽어가지고 제가 조금 살리고 있는 거거든요. 와, 무섭다. 와, 80번 방 진행하는 모습. 최대한 숨을 수 있을 때 숨어 보겠습니다. 81번 방 여기 숨을 데 없거든요. 한번 숨어주고. 어서오세요. 흰 게이지는 이제 달리기예요. 달리기. 달려가. 달려가는 모습. 오! 오! 와. 와, 미쳤어. 와, 깜짝이야. 아니, 이걸 어떻게 피해 대체? 아니, 이걸 더 어떻게 피하죠 이거를? 아니, 이 괴물을 대체 어떻게 피하는 걸까요? A60. 지금 83번 방인데, 그러면은 제가 잼민이 친구랑 좀 여러 번 try 해가지고 도전을 해가지고 다시 도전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잼민이 친구들 정말 말 잘 들어주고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는 한번 A200 괴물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가는 모습. 자, 지금 50번 방 슬슬 어두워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슬슬 어두워지고 있는 모습. 손전등을 좀 켜주면은 좋을 것 같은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아닌가? 아직 멀었나? 손전등 켜기엔 좀 이른 모습? 온다, 온다! 아, 소리가 들리네. 와, 소리가 들려, 들려. 다 죽었어? 와, 또 다 죽었어? 아니, 지금 하고 룸즈 하고 있는데 다 죽고 있거든요? 전부 다 죽고 있는 모습. 와, 무슨 일이야. 와, 이게 부활이 안 돼가지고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사람이 생각보다 많은데 아까도 15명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전부 다 죽어버렸거든요. 이번에 좀 기대되는 모습이야. 어? 다들 한 번씩 그 죽음을 겪었기 때문에 조금 뭔가 그런 공략하는 방법이 노하우가 생겼을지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잠깐만, 야, 나 방법을 알았어. 앞에 친구들이 지금 가면은 나는 숨어 있는 거야, 얘들아. 뭐야, 왠지 올 것 같거든요? 좀 늦게 가보겠습니다. 뭐야, 얘네 다 숨어있어. 아니 다 전략이 똑같아. 아니 좀 숨어가지고, 어? 아니 숨어가지고 애들 죽을 때까지 좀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어? 들어가자 모습! 아니 애들이 먼저 지나가면은, 에? 후발주자를 좀 따라갈 생각이었거든요? 바로 그냥 캐비넷에 다 오순도순 다 숨어있는 모습. 어이없네. 무슨 일이야. 다 같은 전략이었어. 나만 그 생각한 게 아니구만. 일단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좀 기다렸다가 천천히 갈게. 굳이 먼저 갈 필요 없거든요. 지금 강아지 친구가 좀 기다리고 있는데, 에? 너무 귀여운 모습. 같이 가면 될 것 같아. 와, 춤도 추고 있어요. 춤이야, 춤. 이게 개춤인가요? 와, 너무 귀엽다. 와, 뭐야 저거. 뭐야. 저 틱톡에서 유행하는 춤이거든요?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 모습. 와, 무슨 일이야. 너무 귀엽다. 소리 질러로로로. 너무 귀엽고. 일단 좀 지나가 볼까요? 좀 가볼까, 얘들아? 좀 가볼게. 근데 지금 가봐도 될까? 온다! 온다! 아, 좀만 더 기다릴걸. 아, 좀만 더 존버할걸. 일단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A-60 지나갔거든요. 살아남은 애가 있는지 한번 따라가 볼게요. 와, 지금 생존자가 있는지 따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예, 생각보다 제가 오래 있었기 때문에 90번 방까지 넘어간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 뭐야? 다 죽었니? 와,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A90에서 다 죽은 모습. 와, 무슨 일이야. 와, 다 죽어버렸어. 야, 한 번만 더 가보자. 자, 일단 57번. 처음엔 50명 넘었어. 잼민이트 시청자 비교 준내함. 브리핑 개오짐. 난 물어본 적도 없음. 형, 시청자 나가고 있어. 어? 와, 대박 사건. 형, 시청자 나가고 있어. 와, 대박 사건이야, 형. 그냥 개노잼이라고 말하세요. 알겠습니까? 어? 형, 개노잼이 하면 되잖아. 왜 굳이 시청자 나가고 있는 걸 나한테 알려주는 것 같아, 쟤. 어? 이번에도 죽을 듯? 아, 그러네. 야, 집중하자 이제. 얘들아, 출동해. 먼저 가. 너네 죽으면 내가 간다. 자, 좀 기다려볼까? 어? 좀 기다려볼까, 얘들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무슨 일이고? 아니, 오! 뭐야? 무슨 일이고? 아, 좀만 더 늦게 나올걸. 대체 무슨 일이고 또 죽었어? 아, 마스크만 남았거든요. 아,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안녕하세요, 햄꿍이 구독자인데 마스크만 남았습니다. 와, 유령이 돼버렸어. 슈발. 응? 그런 모습이고요. 와, 강아지 살아남았습니다. 좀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A60이 한 번 나올 때 다 죽어가지고 두 번, 세 번 나오는지 잘 모르거든요. 어? 그런 모습이야. 뭔가 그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숨는 모습. 덜덜 떨리는 모습스. 아, 덜덜 떨리는 모습스. 아, 무섭나봐. 무서운 것 같아. 와, 무슨 일이야. 92번 방. 이게 얼마나 어두울지 대체 감이 안 오거든요. 이 게임이 룸즈가 가면 갈수록 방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오! 아, 사망! A60한테 죽은 모습.
아이고, 무슨 일이야 강아지 친구. 아, 이렇게 일단 A-60 한번 제끼고 두 번째 때 또 죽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과연 이 룸즈라는 게임 클리어가 가능한 걸까요? 그리고 대체 A200은 언제 볼 수 있을까요? 정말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모습이야. 찐짱! 살아있습니다. 한 명 더. 강아지야 죽은 줄 알고, 아 뭐야, 강아지가 죽고 나서 다 죽은 줄 알았는데 지금 찐짱 살아있는 모습. 어디로 가야? 와, 무슨 일이야. 어? 이렇게 한 명씩 죽을 때마다 돌아가면서 나와가지고 클리어 해주면은 그게 룸즈의 공략법 아닐까요? 자, 지금 95번 방인데 헤헤 뒤졌대요. 캐캐캐. 바로 농락하는 모습. <laughs> 무슨 일이니 대체? 일단 100번 방까지는 좀 보여줄 것 같거든요 이번에. 보여줄 것 같은 모습. 왜 내려가니? 왜 내려가니? 왜 내려가니? 뭐죠? 대체 뭘 눈치챈 걸까요? 어? 아, 찐짱 잼민이 구독자 한번 숨어주는 모습 너무 무서운데? 무슨 일이야? 너무 무서운데요? 무서운 모습스. 와, 무섭다. 이상한 슥 소리가 나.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제가 볼 때는 엄마가 방문을 여는 소리 아닐까요? A60이 아니라 등짝을 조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야 얘들아. 일단 다시 출발합니다. 지금 룸즈 최후의 생존자. 과연 엄크가 먼저 뜰지 A60이 먼저 뜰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 보인다고? 아니 제가 흑백인데 제가 안 보인다 그러거든요? 손전등을 한번 켜주시겠습니까? 아니 이게 흑백이어가지고 이게 지금 흑백이거든요? 저는 흑백인데 이 친구한테는 아무것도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나봐. 제가 이걸 한번 해봐야지 알 것 같거든요? 뭐 하는 걸까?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나봐. 어? 아, 사망! 최후의 생존자 106번 방에서 사망한 모습. 와, 이 룸즈 대체 어떻게 깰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최후의 생존자 구독자 잼민이가 이 방에서는 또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그러거든요. 방이 갈수록 어두워져서 못 깬 것 같아? 예, 그러면은 룸즈 다음 시간에 계속 할지 이어서 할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빠용.